예, 안녕하십니까. 쉽게 학문하자 강경훈입니다. 사실 오늘 이 유니폼은 오늘 이 십육 강전을 앞두고 입어서는 안 되는데 <laughs> 입어봤습니다. 바로 브라질 유니폼입니다. 예, 브라질 정말 세계 최고의 축구 강국이죠. 그 브라질을 소개하는 이제 제 세계 스토리 기행을 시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브라질. 브라질인데 이제 뭐 그쪽 말로는 브라시우라고 합니다. 브라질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무엇일까요? 바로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겠죠. 두 팔 벌린 예수상하고 이제 뭐 삼바하고 그리고 칵테일 그리고 축구 그리고 야자수 더운 나라 뭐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는데요. 어, 이제 브라질을 대표하는 두 팔 벌린 예수상처럼 브라질은 세계 최대의 카-, 세계 최대의 카톨릭 국가입니다. 그리고 개신교 신자들도 많다고 합니다. 어, 만약 그리스도인들의 천국이 있다면 우리는 브라질 크리스찬들을 많이 만나지 않을까요? 우리가 천국 갈 때 브라질어를 배워야 되지 않을까? <laughs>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그거 아십니까? 또 브라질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고 브라질 축구선수 이름을 대보세요. 제가 한번 대보겠습니다. 뭐 펠레, 호나우두, 호나우지뉴, 뭐 히바우두, 카카, 뭐 로베르토 칼로스, 카푸, 뭐 이런 선수, 뭐 옛, 이건 좀 옛날 선수들이고 지금 뭐 네이마르, 히살리송, 뭐 비니시우스, 뭐 카세미루, 티아구 실바, 다니엘 알베스, 뭐 알리송, 뭐 마르티네스, 마르티넬리, 뭐, 뭐 진짜 많습니다. 어, 그거 아십니까? 어, 브라질은 오 회 우승으로 월드컵 최다 우승국이자 일 회 월드컵부터 지금 카타르 월드컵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개근한 나라입니다. 기라성 같은 축구 선수들의 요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이거는 그 브라질의 전 월드컵 주장, 대표팀 주장이었던 카푸의 그 페이스북에서 퍼온 건데요. 이제 브라, 브라질의 유명한 축구 선수들 이렇게 나와 있고, 오브리가도라는 말이 이제 감사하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그 칠월 십구일이 어, 축구의 날이라, 날로 지-, 지정될 정도로 이제 그 축구가 이제 정말 인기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. 그래서 제 멀리 그 전 옛날에 그 진짜 날라다녔던 펠레, 지금 좀 몸이 아프시다고 하는데 어, 쾌유하시길 바라고, 또 저희 세대에는 호나우두, 호나우지뉴, 히바우두, 카카 등이 있었고, 또 지금은 네이마르, 뭐 비니시우스, 다니엘 알베스, 아우베스 뭐 이런 선수들이 있습니다. 예, 어, 십육 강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그 우리 선수들, 근데 브라질하고 만난 게 정말 잘 된 것 같습니다. 언제 한번 우리가 브라질을 만나겠습니까? 브라질하고 만나봐서 뭐, 뭐 진짜 재밌게 한번 후회 없이 한번 재밌는 축구 한번 해보고, 그리고 또 결과도 좋으면 정말 좋을 것이고, 또 지금 분위기 봐서는 결과가 나쁠 것 같지 않거든요. 그래서 포르투갈전하고처럼 비슷하게 뭐 먼저 골을 먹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한다면 우리가 또 따라가지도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쉽게 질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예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